안녕하세요, 안상수입니다. 오늘은 사랑니 이야기를 좀 할게요. 사랑니 질문 중에 또 많은 것 중에 하나가 사랑니 뺀 공간으로 돌출입 교정을 할 때 많이 들어가나요? 그거 활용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. 또 비슷한 질문으로 저는 사랑니가 없는데 그럼 사랑니 공간을 활용해서 돌출입 교정을 하는 거 저는 못해요. 또 비슷한 질문으로 저는 사랑니가 네 개가 있습니다. 이 사랑니를 빼고 그 공간으로 돌출입을 넣을 수 있나요? 뭐 이런 질문들이 되게 많아요. 비슷비슷한데 다 조금씩은 다릅니다. 여기에 대한 결론은 사람마다 달라요. 교정은 케바케, 사람마다 다르다. 이거는 그냥 진리예요. 뭐 바뀌지가 않아. 사람마다 다를 수밖에 없어요. 사랑니가 완전히 반듯하게 나와가지고 위아래가 다 씹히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대부분 사랑니 빼면 그 공간이 충분하기 때문에 입을 쭉 집어 넣으면 앞에 네 번째 뺀 것보다 뭐 비슷하게 넣는 경우도 꽤 많습니다. 하지만 사랑니가 매복이 돼 있거나 하시는 분들은 사랑니를 빼도 공간이 없어서 그 공간으로 돌출입 교정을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. 매복이 된 이유가 공간이 없어서 매복이 됐기 때문이죠. 공간이 많으면 사랑니는 반듯하게 나와요. 공간이 없으면 사랑니가 나올 데가 없으니까 매복이 되는 건데, 나올 데가 없어서 매복된 걸 뺐는데 사랑니 공간이 충분해서 입을 많이 집어넣는다는 건 말이 안 되죠. 사랑니를 빼고 그 공간이 있는지 없는지는 환자분들이 댓글로 저한테 아무리 물어봐도 저는 항상 비슷한 답을 할 거예요. 케바케. 환자분마다 달라서 알 수가 없습니다. 이거는 파노라마 엑스레이, 제가 지금 보여드릴게요. 이 파노라마 엑스레이를 찍어도 알 수 없는 경우도 있어요. 제가 씨티 이미지 하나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씨티에서 이 부분에 사랑니가 닿으면 또 뒤로 안 가요. 이거는 씨티에서밖에 확인이 안 돼요. 사람마다 이 뼈도, 이 뼈가 통째로 있는 게 아니고요. 뼈에도 가장 바깥쪽에 딱딱한 뼈가 있고 안쪽에 좀 말랑말랑은 아니지만 좀 덜 딱딱한 뼈가 있고, 아무튼 치아가 움직일 때 이 가장 바깥쪽에 딱딱한 뼈에 닿아버리면 또 안 움직여요. 그래서 이거는 사랑니를 나는 뺐어요. 뺐으니까 입을 넣어주세요. 이것도 아니고, 사랑니가 없었으니까 뒤로 안 가요? 이것도 아니고요. 사랑니가 뭐 하나는 있고 하나는 없는데 한쪽만 가나? 이것도 아니에요. 물론 사랑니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완전히 반듯하게 다 잘 나와 있는 분들은 사랑니를 빼면 공간이 뭐 거의 일 센티미터가 생겨요, 뒤에. 그러니까 그 공간으로 미니 스크루나 미니 플레이트나 심고 쭉 당기면 그냥 쭉 들어가요. 중간에 뭐 한두 번 옮겨 심을 수는 있을지언정. 그러니까 사랑니가 있고 없고 뭐 글로 아무리 표현한들 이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. 저도 몰라요. 사진, 가끔 사진을 저한테 막 그 파노라마 이런 걸 막 메일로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는데, 사실 그거를 답변을 해드리는 것도 뭐 여차하면 불법일 수도 있어서 저 그냥 그거 오면은 죄송하지만 그냥 다 지워요. 보내주실 필요도 없고, 파노라마를 본들 그거를 가지고 아는 것도 한계가 있어요. 추측은 하죠. 파노라마에서 이 정도 보이면 뭐 뒤에 공간이 이 정도는 있을 거니까 될 것 같기는 해요 라고 말을 하지만, 그거는 사실 입안 사진도 봐야 되고요. 손으로 만져봐도 어느 정도는 좀 알 수 있고, 그렇게 하더라도, 하더라도 씨티를 찍어보면 또 안 될 만한 경우도 있기 때문에 항상 사랑니 뺀 공간으로 돌출입 교정을 할 때는 씨티도 꼭 찍어보고 있고요. 그거 맞춰서 교정을 해야지 가능성 여부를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사랑니가 있고 없고 뭐 어쨌든 사랑니 공간으로 돌출입 교정을 하는 거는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. 교정은 케바케, 사람마다 다르다. 오늘의 결론입니다. 그래서 자세한 거는 가까운 교정치과 가서 상담 받아보시면 돼요. 안상수였습니다.